안녕하세요. 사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파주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와동동 해솔마을 칠 단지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일억보다 십구 점 팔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동 운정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구억보다 십칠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동동 가람마을 십일 단지 동문굿모닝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육억보다 십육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패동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이억보다 십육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조리읍 그린시티 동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팔억보다 십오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십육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조리읍 그린시티 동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팔억보다 십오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십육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조리읍 그린시티 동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팔억보다 십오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십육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야당동 한빛마을 이 단지 휴먼빌레이크 팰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오억보다 십오 점 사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탄현면 유승항부와즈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팔삼억보다 십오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패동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일억보다 십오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야당동 한빛마을 오 단지 캐슬앤칸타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칠오억보다 십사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조리읍 한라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일억보다 십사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패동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일팔억보다 십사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동패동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일팔억보다 십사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문발동 숲속길마을 삼 단지 동문굿모닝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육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패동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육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다율동 청석마을 동문굿모닝힐 팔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칠억보다 십사 점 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패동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이억보다 십삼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목동동 운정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구억보다 십삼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동 운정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구억보다 십삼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야동동 대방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칠팔억보다 십삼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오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산읍 파주문산역 동문굿모닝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칠육억보다 십삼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야당동 한빛마을 오 단지 캐슬앤칸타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칠오억보다 십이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야당동 한빛마을 일 단지 알라비발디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칠억보다 십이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금촌동 대방 노블랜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사삼억보다 십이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아동동 팜스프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영칠억보다 십이 점 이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야당동 한빛마을 오 단지 캐슬앤칸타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이억보다 십이 점 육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동동 가란마을 구 단지 남양휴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삼억보다 십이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동동 가란마을 십 단지 동양 엠파트월드 메르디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오억보다 십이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동 운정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구억보다 십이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